안녕하세요. 쪽집게보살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법사입니다.
오늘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재복, 예, 먹을 복, 식복, 어, 일복도 많고 자식복도 좋고요.
예, 예,
부모복 다 본인이 가지고 태어난 어, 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그 원숭이띠들, 어, 자매나비띠라고 하죠.
네, 네.
어, 잔나비띠가 사실은 올해 이제 삼재가 들어왔어요.
아,
어, 삼재가 들어왔는데 이제 올해는 그래도 괜찮아.
그렇죠.
아, 근데 이제 하반기 들어서면서 준비를 좀 잘 해야 돼요.
하반기. 그러면 내년에 이천이십삼 년에는 준비를 많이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내년을 대비를 해야 돼요.
예, 예,
원숭이띠들이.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그 삼재도 들어왔지만 내년에는 눌삼재인데 내년에 가서 어, 왼수가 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떡 버티고 지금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네. 아, 그러면 묘신이 들어온다는 소리네요.
그렇죠. 내년에 계묘년이에요.
예, 네,
그래서 원숭이가 잔나비가 빙판길에 누워서 쫙 뻗을 수 있는 음,
네. 아, 그러면 힘들고도 너무 어려운 고비가 닥칠 위기가 있네요.
있죠.
예,
그래서 어, 우리가 보통 태어날 적부터 부모한테 받은 어, 재복도 있고 다 일복도 있고 재물복도 있고.
네, 네,
근데 이게 원숭이띠들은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네. 아, 그리고 재주가 많아요.
그럼요.
그리고 재주도 많고 어디 가서나 나서서 해야 되고 대장이 돼야 되고.
음, 음, 우두머리격이어야 되고.
아, 그, 예, 그런 경기 많더라고요.
예, 머리는 들지언정 꼬리 역할을 잘 못하는 게 이 원숭이띠, 잔나비띠 성향인데, 이 원숭이띠, 잔나비띠들이 올 하반기에 가서 부부 간에 다툼이 있다거나 가족 간에 재산 싸움, 음, 이런 게 이제 생겨버리면 관재가 들어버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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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면, 그러면 내년에 아주 가정이 초전박살이 나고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요즘에 그런 말 있잖아요.
네.
호죽에서 파가 이거 있잖아요.
아, 있죠.
어,
호죽에서 판다, 파간다, 파가.
음, 음, 예, 그래서, 음,
아, 그리고 선생님, 이 원숭이띠들이 올해 이제 하반기부터 준비를 해야 되는데 너무 나쁘잖아요. 안 좋고.
음.
근데 친구들이나 뭐, 저기 뭐야, 동, 동료, 그리고 회사에서 어떤 관계를 유지해야 될까요?
선후배의 관계도 조심해야 되고요.
네, 네,
또 이게 우리가 평상시 안 좋을 때는 가만히 있는데도 치고 들어온단 말이에요.
음,
뭐가 어찌고 저찌고. 그래서 제가 봤을 적에는 이 잔나비띠들이 매사에 조금 살얼음 걸을 것이다.
음, 네,
음, 마음가짐을 다시 어, 좀 어, 재정돈해서 재정비해서 하반기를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예. 아, 그러면 선생님, 피해, 피해 갈 수 있는 방법은 어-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본인이 모든 것이 내 탓이요.
네,
음, 우리가 안 되는 사람들 성향을 보면 누구 핑계, 누구 핑계, 누가 때문에, 너 때문에 이렇게 막 말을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사실은 모든 것이 마음 안에 지옥도 천동도 천당도 다 있다고 그래요, 우리가.
아, 네, 네.
그래서 다 모든 게 내가 부족한 탓입니다.
아, 그러면 무조건 참아야 되고, 견뎌야 되고, 누, 눌러줘야 되고.
음, 그렇죠. 네, 또 이, 이, 이 잔나비띠들이 용궁하고 잘 맞아요.
아,
그래서 용궁제를 지낸다던가 또 나 이렇게 초발언을 하시는 것도 방법이죠.
네. 뭐 돈이 진짜 많이 없으면은 초발언이라도 선생님 찾아오셔갖고 아니면 가까이 있는 선생님이라도 찾아가서 초래도 켜달라고 해주시는 게 최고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맞죠.
예.
네, 살면서 우리가요 어렵고 힘들 때 잘 넘어가야 돼.
네, 네.
그때 발 한번 미끄러질 때 발 한번 잘못 디디면 어 하면서 우리가 어, 칠, 팔 년 세월이 인생 허비가 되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요. 어 하면서 뒤로 엎어졌는데 코피가 깨질 수도 있는 현상이고.
그렇죠. 음, 그래서 원숭이띠들은 잔나비띠들은 제가 봤을 적에 어, 일월생, 칠월생들이 가장 위험하다. 저는 그렇게 봐집니다.
일월생, 칠월생.
음.
그러면 좋은 생은 몇 월 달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제가 봤을 적에는 타고나기를 음력 십일월생들이 재물복 아주 많이 가지고 태어났고 날 때부터 양쪽 어깨에다가 어, 먹을 걸 짊어지고 나오는 사람들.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아, 업고, 업고 지냈구나.
음. 그렇죠.
<laughs>
그래서 날 때부터 부모님의 덕이 있고 어, 또 누군가 내가 돈이 떨어져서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할 때 어디선가 돈이 들어와요.
예.
그래서 여러 가지로 어, 죽지 않고 살아날 수 있도록 자꾸 뭐 돈이 들어온다든가 징검다리가 들어와서 본인을 살려주는 게 이 십일월생이에요.
음, 그럼, 아, 그러면 십일월생이 있는데, 낮에 태어난 사람하고, 밤에 태어난 사람하고,
네. 음. 밤에 태어난 사람이 훨씬 유리하죠.
새벽, 새벽도 괜찮은 거예요.
새벽도 괜찮죠.
아,
물론 이제 환경 따라 틀리고 사주 따라 틀리지만 밤에 태어난 사람이 더 먹을 복이 많이 있어요.
네. 아, 밤에는 대부분 잠을 자는데, 먹고, 네.
먹고 배가 불러서 음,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아, 그런 격이구나. 예, 예, 예.
모든 것이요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자산, 어, 내 궁뎅이 밑에 깔고 있는 자산이 있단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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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를 잘 몰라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가까운 선생님 찾아가서 내 운명은 어떤지 알면은 어, 묘년 계묘년 잘 준비할 수 있고 하반기에 재정비 잘해서 제가 봤을 적에는 다 이 잔나비띠는 어, 쭉 뻗는 일이 없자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가르쳐 드립니다.
음, 예, 예.
오늘 있잖아요. 이렇게 잔나비띠 찍으니까요. 마음이 안 좋아요.
아,
어, 저희는 영 점 십 점이라 느끼는 게 있어서 평상시 좋은 거 찍을 때는 막 히히히 하고 막, 어, 기운이 솟아오르는데 안 좋다는 걸 찍으려면 저희도 마음이 안 좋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힘들고 고난의 연속이지만 그래도 삼재라고서 다 힘들지 않아요.
맞아요.
본인이 어떤 역경을 어, 이고 짊어지고 가냐도 중요하지만 어떤 마음으로 어떤 마인드로 준비하냐에 따라서 별일 없이 잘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올 하반기 준비 잘 하셔서 계묘년에는 반드시 어, 명예를 더럽힌다든가 관재 송사로 넘어간다든가 몸수가 아파서 어, 힘들고 흘러 넣어서 이렇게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아래로 음?
네, 네, 예, 네, 예, 예.
어, 하향하는 그런 기운이 많이 들어있다는 거 이렇게 미리 알면 어, 내가 더 열심히 살아야겠구나.
그리고 미리 알면은 피해갈 수 있고 참을 수도 있고 돌아갈 수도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신감을 갖고 살아가세요.
음, 음, 그럼요. 음, 예, 맞아요. 그래서 모든 것이 내 탓이요 하면은 어, 주위 사람들과 부딪힐 일이 없고, 예, 또 내 탓이요 하면은 마음도 편안하고, 예, 내 탓이요 하면은 건강도 어, 나빠지지 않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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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리고 최고 중요한 거는 옛말에 참으, 참으인 세 번이면 살인을 면한다고 했습니다.
세 번. 맞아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참고 그냥 넘어가세요.
어찌됐든 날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재물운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은 음력 십일월생이고요. 또 이 십일월생들이 일복, 식복, 먹을 복, 재물복, 또 어, 부모복도 있고 자식복도 있다.
음,
음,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해드렸으니까 어, 사주마다 다 틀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찾아오시면 되고요.
네네.
좋은 거는 받아들이고 안 좋은 거는 참고를 하셔서 하반기 잘 대비하셔서 내년 계묘년 별탈이 없이 가자고 미리 이렇게 찍어서 가르쳐 드렸으니까요.
예, 음, 예.
미끄러져서 오기보다는 좋은 소식을 받으러 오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은 미리 이거를, 이 영상을 보셨을 때 미리 연락을 주시고 아니면 예약을 하든지 그렇게 하시면은 훨씬 더 마음 편하게 오실 수도 있고 좋은 얘기도 듣고 가실 수도 있고 나쁜 거는 피해갈 수 있으니까 꼭 예약 주세요.
음, 그죠? 네네. 금수저를 가지고 태어난 자 잔나비 십일월생들 다 좋은 일만 있고요. 건강하시고요. 몸수가 건강해야 행복도 따라옵니다.
네.
오늘 잔나비 원숭이 다 음력 십일월생은 날 때부터 주머니 하나가 더 있다 하고 말뚝을
더 있다. 꽝, 꽝, 꽝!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